자, 요즘에 저도 이제 기타 유튜브를 좀 하려고 여러분들의 그 유튜브 방송을 보는데 참들 잘하세요. 구독자도 많으시고 또 뭐 댓글도 달리는 거 보면 참 대단하세요. 특히 제가 이제 퇴근길에 이렇게 틀어보면은 실방송 하시는 분이 한 분 계시더라고요. 김인효 선생님. 아, 정말 저는 그분이 그 기타 치시는 모습을 보고 이 신이 내리신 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얼마나 잘 치시는지. 또 있으시죠. 저 백운TV의 이명수 선생이든가, 네, 그분도 또 잘 치시고, 또 송학사 선생님, 아이고 참 그분도 기가 막히고, 하여튼 뭐 김상식 씨인가 그분도 또 아주 그 토크도 잘하시고 너무 훌륭하신 분들이 많으세요. 뭐 저는 거기다 대하면 세 발의 피라 그럴까요? <laughs> 근데 앞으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노래는 우리 저 요양사 선생님들 중에 어르신들 건강을 돌보시는 분이 한 분 계세요. 간호사 선생님이신데 우리 실장님이라고 그러시는데, 우리 실장님이 또 좋아하시는 그 꽃과 나비 요거를 연주해 드리겠습니까? 자, 1523. 제가 이건 외우고 있어요. 아주 <laughs> 하도 좋아하시니까. 자, 이 코드로 해서 템포를 좀 빠르게 하겠습니다. 꽃과 나비 나갑니다. 음악 나갑니다.
자, 우리 김건호 선생님 잘 들으셨어요? 아이고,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우리 직원들 그리고 또 어르신들 코로나 검사 다 해주시느냐고 아주 힘들어 하십니다. 조금 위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다음 노래는 우리 손인호 선생님 부르신 짝사랑, 짝사랑. 이걸 제가 한번 불러볼까요? 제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자, 나갑니다. 저 키를 낮추겠습니다. 자, C 마이너로 하겠습니다. 잡는 손을 뿌리치고 돌아서는 그 사람아, 너를 두고 짝사랑에 내 가슴은 멍들었네. 내가 잘나 일색이냐, 내가 못나 바보더냐. 아, 속 시원히 말을 해다오. 말 못하는 이 내 마음 몰라주는 그 사람아, 내 얼굴을 볼 때마다 나도 몰래 그런데 내가 잘나 뽐내느냐, 내가 못나 싫은 거냐. 아, 속 시원히 말을 해다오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이 마이크 잡음이 좀 들어갔습니다. 이게 제가 지금 뭐 음향 테스트 뭐 이런 걸 혼자 손수하다 보니까 완전치가 않아요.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 좀 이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예. 젊은 사람들 같으면 빨리빨리 하겠죠. 그런데 이제 나이가 이제 들다 보니까 사실 70이 넘어가면 덤으로 사는 거 아닙니까? 예. 그래도 아직 패긴 있습니다. <laughs> 이해 좀 해주십시오. 자, 한 곡만 더 할까요? 자, 굳세어라 금순아 한번 할까요? 좋습니다. 굳세어라 금순아. 눈보라가 휘날리는 바람찬 흥남부두에. 자, D 마이너로 나가겠습니다. 자, 기타 연주만 하겠습니다.
네. 자, 너무 또 연주가 길어지고 말이 길어지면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 짜증 나시죠? 자, 오늘은 방송을 이것으로 마칠까 합니다. 많이 부족하죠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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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<laughs> 이게 지금 저 마이크를 아직 저 탁상 마이크를 못 사가지고 무슨 마이크 품 안에 넣고 하다 보니까 이 녀석이 깜짝 놀란 모양입니다. 죄송합니다. 어떠셨습니까? 우리 시청자 여러분 잘 보셨어요? 부족하더라도 좀 이해해 주시고 또 많이 격려해 주시고 또 야단도 치셔도 좋습니다. <laughs> 전 다 받아들입니다. 자, 오늘 방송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충성!